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소리내어 따라하는 정시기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 딸에게 좋은 사람을 만나는 복을 주시옵소서. 믿음 안에서 생명을 아끼지 않고 사랑할 수 있는 좋은 영적 아비와 영적 자녀, 좋은 스승과 선배, 좋은 후배와 제자, 좋은 친구와 동역자를 만나는 복을 주시고 저 또한 그러한 복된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시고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존중하는 인격을 갖게 하시고 사람을 만날 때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온유하고 너그럽게 대하게 하셔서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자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 딸에게 믿음 안에서 잘 맞는 배필을 만나는 복을 주셔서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을 세우게 하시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자녀 또한 복으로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에게 몸과 마음과 영혼이 건강한 복을 주셔서 주님과 가정과 이웃과 자신을 사랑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를 통해 가정이 복을 받고 교회가 복을 받고 나라와 민족이 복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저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한평생 죄에서 멀어지게 하시며 복되고 존귀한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의 부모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소리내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 딸에게 좋은 사람을 만나는 복을 주시옵소서. 믿음 안에서 생명을 아끼지 않고 사랑할 수 있는 좋은 영적 아비와 영적 자녀, 좋은 스승과 선배, 좋은 후배와 제자, 좋은 친구와 동역자를 만나는 복을 주시고 저 또한 그러한 복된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시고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존중하는 인격을 갖게 하시고 사람을 만날 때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온유하고 너그럽게 대하게 하셔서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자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 딸에게 믿음 안에서 잘 맞는 배필을 만나는 복을 주셔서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을 세우게 하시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자녀 또한 복으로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에게 몸과 마음과 영혼이 건강한 복을 주셔서 주님과 가정과 이웃과 자신을 사랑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를 통해 가정이 복을 받고 교회가 복을 받고 나라와 민족이 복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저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한평생 죄에서 멀어지게 하시며 복되고 존귀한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의 부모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 된 백성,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